탐방맨님 감사합니다. 홍석기님 감사합니다. 뭐야 이게. 아영아, 너 또라이냐? 너 혼자서 그냥 관계한 거 이런 거 <laughs> 음성 올려가지고 뭐 그딴 걸로 멘탈 나갈 것 같아? 너 걸레잖아. 걸레짝이 왜 이렇게 말이 많아? 그 정도 능지도 없어 보여 내가? 그런 걸로 질투도 안 나고 아무것도 안 나. <clears throat> 관심 아무도 없는데 노잼인데? 조금 더 신박하게 해봐. 재밌게. 노잼이야. 그냥 꺼져. 그냥 내 인생에서 사라져. 그냥 필요 없으니까 만나지 말자 그냥. 부러운 줄 몰라. 지금 걸레인 거를. 아, 헤어지자 그냥. 아, 안 만나. 이러고 또 부르면 좋다고 갈 거리라고 하는데 안 가요. 씨발 미쳤다고 가. 또 가면 개병신 장애인 인증이지. 씨발 안 가. 안 부러워. 하... 안 빌렸어요. 안 빌린 게 천만 다행이에요. 씨발.
야, 물차야.
예쁘다고요 이게? 난 예쁜 건 모르겠는데 아영이가 더 예쁘지 않아요? 아, 빨리 아영이 보고 싶다. 같이 놀고 싶다. 아니, 그런 의도는 없었어요 제가.